이디 왜 광분하니? 난 왜 체력 깎여있니? 피... 와, 카사도르 진짜 많다 근데. 미친 카사도르. 구운 사마귀, 구운 사마귀. 그거 먹어야겠다. 아, 그거 찍어야겠다. 다음 폭으로. 폭탄물에 대해 데미지 덜 받는 거 찍어야겠다. 아마 여기 거대 사마귀 몇 마리 있을 텐데 걔들은 Stay out the plant kill.
Hey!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구운 사마귀 먹어.
For the Brotherhood!
사마귀 잡으면서 사마귀 먹어. 데미지 미쳤네?
Uh, I'm gonna need some new ribs.
와, 미친. 어? 무게 안 든다. 사마귀 알. 아휴, 아파. 볼트 이십이. 속삭임. 찌그러진 깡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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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이랑 뭐, 뭐 모아야 되지 내가? 테레빈유인가? 아, 조사 기록 일. 임시 캠프를 설치했다. 아, 킬리, 킬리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되는 선임, 어, 뭐야, 모험가죠? 성장 상태가 아주 놀랍다. 머저리 힐던이 이번엔 뭔가 제대로 된 걸 물 모양이다. 이제 식물이 가득한 친환경적인 볼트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물 좀 마셔주고.
산소 재생구역. 엘리베이터가 아마 수리가 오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 쓰지, 못 써. 아주 엄청나죠? 좌우를 자주 살펴야 돼. 여기는 식물이 괴물로 나오거든. 단말기 삼. 기후 환경 영향 연구를 위한 층으로 산소 배출량이 많은 식물들에 집중했던 것 같다. 아... 일부에 손을 댄 것 같다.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들었는데 주인공을 알아냈다. 거대 사마귀들이었다. 그 녀석은 나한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다. 하지만 의아하죠? 과연 사마귀 때문에 먼저 보냈던 인간들이 다 죽었는지? 동적 가속기 임플란트. 과연 사마귀 때문일까요? 아니면 사마귀가 아닌 그 무엇이 있은 걸까요? 단말기. 재고 확인. 재고 전부를 불러오는 중. 막혀있고요. 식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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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 많은 식물. 소음에 대한 불평. 통풍구 좀 과주실 수 있나요? 소음이 난다고요. 식물. 식물, 식물.
어, 여기 왔던 데구나. 한 바퀴 다 돌았네. 엘리베이터는 고장나 있고. 아, 잘못 왔다. 내려가는 걸 안 갔는데. 식량 생산구역. 오! 저렇게 포자 운반체 비었음. 이제 우리 포자 선생님들이 활동을 시작하십니다. 단말기 조작기록 육! 커다란 이끼 같은 걸로 뒤덮여 있었다. 전염성은 없는 걸로 보인다. 최소한 고울한테는. 연구가 이루어졌던 층인 것 같다. 아, 접속이 불가능하다. 메인으로 가야겠다. 어둡다. 아이고. 저기도 한 명. 단말기 수색 요청. 동굴로 갔다가 안 돌아왔습니다. 경비병 한 명을 데리고 왔는데 상처가 심각합니다. 다른 경비원들은 다 죽었습니다. 오, 뭔가를 막고 있대, 경비병들이. 당장 경비병을 불러주십시오. 잠금장치 해제, 접근 거부. 열쇠가 필요함. 저기도 있죠? 뻑! 뻑! 세진 않는데 그냥 깜짝깜짝 놀랄 뿐이지. 방사능 바퀴. 오, 경험치 많이 주네? 열심히 찍어야겠다. 왜 싸우니? 누구랑 싸우는 거니? 오! 여기 또 있다. 난폭한 포자 운반체.
아주 무섭죠? 뭐야? 포자 운반체! 비켜! 식품 살균기. 고된 단말기 상태 보고서. 아, 좋은 반응. 아프다며 결근. 아, 포유류의 기분을 바꾸는 효과가 있었다. 바이러스성 감염 증세를 보이고 있다. 아, 피터스 박사가 세상을 떠난 뒤로 침울하다. 피터스 박사가 살아나서 사람들을 공격했기 때문이라는 거다. 정말 그런 악의적인 농담이 아닐 수 없다. 농담이 현실이 되는 곳, 볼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엥? 뭐랑 싸우는 거야, 자꾸? 얘들 어차피 일로 오지도 못하는데. 어이, 깜짝이야. 넌 언제 왔니? 저기 동굴을 열어야 까마, 아니, 까마귀가 아니라. 쟤 뭐야? 배짱이 아니고 사마귀. 사마귀랑 싸울 수 있겠죠? 내가 어디 안 봤지? 다음 층 내려가면 되나 보다. 맨 위층 대충 본 게 걸리긴 하는데 괜찮겠지 뭐. 아니, 여기 아닌데? 죽어라! 거주구역. 뚜뚜. 내려가는 길. Lady and gentleman. 여기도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남자 화장실에 있었나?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죠? 꼬마, 포자 운반체. 어퍼컷, 크로스 어택 두 번. 어퍼컷! 승리!
더 없고. 에이. 선셋 사르사파릴라병. 더러운 물. 잣나무 열매. 비켜라 아이디. 얍, 없네? 왜 없지? 영원히 공이 들어가지 않는 당구대. 예이. 코카콜라 냉장고 비었음. 구급상자 라더웨이. 이제 내려가면 되겠나? 되겠다. 되겠지? 아마도? 음, 내려가는 길이 아니었잖아. 오버시어의 방. 단말기. 잠금 해제. 잠금 해제. 과부하 상태입니다. 음, 오버시어 방인데 챙길 만한 게 하나도 없다니 안타까운 일이다. 로어 레벨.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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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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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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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깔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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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다 잡았나? 오!
Uh, I'm gonna need some new gloves.
미안.
For the Brotherhood.
보자. 깜짝 놀라서 베로니카 얼굴을 쳐버렸다. 사례, 특이한 소음. 원인 찾을 수 없음. 음, 가스 누출. 이유는 모른다고 하죠.
이거 가까이 가면 데미지 입던가? 가자! 과연 방사기. 빠직빠직. 공구상자에 망치 하나. 이게 단가? 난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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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폭. 아이고, 애들 깨어난다. 포자 운반체. 어퍼컷, 크로스 어택. 어퍼컷! 죽음의 군주퍽을 얻었습니다. 예이. 신난다. 동굴문 keycard. 깨끗한 물. 일가족이 포자 운반체가 돼버렸죠? 안 보인다. 배터리 하키 마스크, 점프 슈트. 어? 아! 아, 파괴됐네, 아예. 흠. 어? 눈구멍에 맞춰 보이는구나. 싫어. 뚫어뻥. 뭐지? 다 어디 갔지? 낙엽 청소기, 하키 마스크, 점프 슈트, 하키 마스크.
Uh, I'm gonna need some new
뭐야, 쟨 왜 아파해? 아! 꺼져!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전쟁 전책. 음, 옷장. 뭐 별거 없고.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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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아니, 누가 옷장에 도대체 진공청소기를 보관해? 그래, 안 그래? 여기도 다 돌았고. 에, 어디를 돌아야 하지? 발소리 같은 거 들렸는데? 아, 저 소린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식량 생산구역. 어퍼 레벨인가? 뭐야, 뭐야. 왜 그래, 얘들아. 저 짝인가? 오케이. 아, 옆으로 가야 된다. 여기서 키를 얻었기 때문에 해제. 아까 작은 방에서 키 하나 얻었죠? 아주 아픈 사마귀. 어퍼컷! 어퍼컷. 왜 안 되냐? 아, 아파. 어우, 아파. 드럽게 아파. 사마귀가. 깨끗. 아니, 뭔 놈의 사마귀가, 저, 뭐야, 앞다리가 아니라 낫을 들고 다니나. 더럽게 아프네, 진짜. 여긴 어디야?
아까 저 창문 너머로 봤던 데구나. 사물함 비었음. 사물함. 사물함. 카트리지 여과기. 일단 얻었죠? 높은 확률로 퀘스트 아이템인 것 같죠? 이름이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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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가자 얘들아. 사마귀는 니들이 좀 잡아라. 너무 아프다. 매우 아프구나. 가라! 그러니까! 아니 그걸 빗나가? 아니! 사마귀랑 일기토?
That's enough of that.
벌레 짓밟기! 예. 짓밟았죠? 아무것도 없는 막다른 길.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쪽부터 가봅시다. 궁금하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 잃어버린 연구원을 내 기억엔 따로 찾을 텐데 기억이 안 나네. 여기서 찾나? 모르겠다. 정크타운 육 표상 이야기. 책. 흥정이 삼만큼 증가했습니다. 단말기. 실험체 일. 파리지옥의 먼 사촌 뻘인 얘에 대한 실험을 순조롭다. 다섯 배 큰 생물에게까지 위협을 줄 수 있다. 멘티스 릴리지오사. 사마귀는 포식 능력이 뛰어나다. 탐욕스러우며 보호색을 지녀 기습한다. 해충들을 사냥하여 식물 표본들을 보호하기도 한다. 동족끼리 잡아먹으면서 개체수를 자체 조절할 것이다. 뷰베리아 모르디카나. 곤충 병원균인 비 모르디카나는 해충의 몸에 기생하기 위해 개량된 종이다. 숙주는 죽게 되지만 사체, 사체는 내부에 기생하고 있는 균들에 의해 움직이게 된다.
사냥감을 죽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며 사회성이 떨어지는 해충에게는 효율이 떨어진다. 결국 자기들이 연구하던 것 때문에 다 맛이